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쓰리디 맥스에서 엠오브이 파일로 렌더링 할 수가 없습니다 했는데요. 어, 퀵타임이 설치되어 있고 퀵타임하고는 엠오브이 맥스에서 엠오브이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어디서 뭔 소리를 들은지 모르겠는데 또 맥스 허접하신 분이 엉뚱한 답변한 것도 들으신 것 같은데, 음, 맥스에서 무브로 렌더링 할 수 없는 거는 이 퀵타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어, 아마 그 플러그인이 깨진 것 같습니다. 맥스는 자체적으로 그 플러그인이 있는데요. 퀵타임으로 렌더링 할 수 있는 혹은 뭐 export 할 수 있는 혹은 import 할 수 있는 그런 어, 플러그인들이 깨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맥스를 지금 버전 이천십일이라고 하셨죠? 이천십일이면 어, 엠오브이 파일로 백 퍼센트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엠오브이 파일을 새로 까셔야 돼요. 여기 뭐 plugins 방이 있고 standard plugins 방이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예, 퀵타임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어요. Q 치시면 예, 여기 퀵타임 비엠아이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파일들이 본인이 그 다음 퀵타임 심 요 두 개가 이제 퀵타임하고 관련된 건데 이런 파일이 없거나 있어도 깨졌거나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시 어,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질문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거거든요. 어, 엠오브이 파일로 본인이 어, 만들고 싶으면 마찬가지예요. 엠오브이 파일이든 에이브이 파일이든 맥스 유저들은 잘 들으세요. 이런 동영상 파일로 만든다고 해서 맥스에서 바로 동영상으로 렌더링하는 건 바보짓이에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바보짓인데요. 첫째, 동영상 파일로 렌더링을 해버리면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간에 뭐 동영상이 튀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한 프레임, 두 프레임 튀는 것 때문에 렌더링이 만약에 천 시간이 걸렸다면 렌더링 처음부터 새로 다시 해야 돼요. 그쵸? 첫 번째, 그래서 동영상으로 렌더링 안 하고, 둘째, 그 다음에 동영상으로 렌더링을 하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편집을 못해요. 끊어서 그 compositing이라고 그러죠. 뭐 색보정이나 이런 단순한 걸 할 수 있겠지만 뭔가를 선택해서 이렇게 끊어서 편집하는 compositing이 거의 불가능해요. 그 이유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왜 또, 어, 동영상으로 바로 렌더링 안 하냐면 엠오브이가 에이브이알보다는 덜 무손실 압축이라고 해도 물론 뭐 아예 코덱을 안 쓰고 엠오브이나 에이브이알로 렌더링을 하게 되면 소, 뭐 화질이 손상이 없겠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막 일 분짜리만 렌더링을 해도 막 몇 기가가 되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에이브이나 엠오브이는 자체 코덱을 쓰게 돼 있어요. 코덱을 쓰면 렌더링을 하면서부터 이게 압, 압축을 하면서 깨트린단 말이에요. 화질이 깨져요. 그래서 절대 중수만 돼도 절대 애니메이션 렌더링은 에이브이나 엠오브이로 바로 때리면 안 돼요.
뭐 퀄리티를 좀 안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OpenEXR 십육 비트로 이엑스알 포맷을 하거나, 아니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피엔지나 타가, TIFF 이런 시퀀스로 렌더링을 해야 돼요. 시퀀스로 렌더링 한 후에 뭐 프리미어든 에펙이든 누크든 그런 compositing 합성 툴에서 compositing이나 색보정이나 어떤 그런 합, 어, 효과를 모두 하신 다음에 그런 툴에서 바로 엠오브이나 에이브이아이로 코덱을 잘 정해주고, 뭐 엠오브이 같은 경우 유일하게 어, 동영상 파일 중에서 알파 채널을 포함할 수 있는 코덱이거든요. 정말, 아, 확장자거든요. 정말 강력한 확장자죠. 그래서 거기서 뭐 코덱을 밀리언 플러스 뭐 million colors plus를 하든지, 뭐 에이브이로 하면 엑스비드나 에이치 점 이육사 코덱으로 하든지 해서 그런 툴에서 코덱으로 바꿔서 에이브이나 엠오브이로 해야지 화질 손상은 거의 없고 용량은 또 확 줄고 이런 식으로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거예요. 이 이유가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이 세 가지만으로도 충분히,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이유만 돼도 충분히 바로 렌더링 하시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지만, 이 세 가지로 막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절대 맥스에서는 엠오브이로 렌더링 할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 렌더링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시험 렌더링 하려면 그냥 에이브이아이로 하면 되지 굳이 뭐 엠오브이까지 쓸 수가 없지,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하면 엠오브이가 나오긴 하지만 맥스에서 엠오브이로는 렌더링 하지 마시라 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시면 카페 가입하기가 있어서, 예, 카페 가입하시면 저희 맥스 강좌가 많고요. 우측 하단에도 저희 카페가 주소 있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